티페레트 패턴이랑 기믹 읽을 때마다 내정지에 와서 그냥 tactic을 믿고 하기로 했음. 잠깐! 영상 시청을 위한 티페레트 10초 소개. 아오바를 이용해서 적의 공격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, 이를 통해서 아군은 안전하게, 적은 자해 데미지를 입게 할 수 있어요. 잡몹을 잡으면 본체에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수카리로 꾸준히 지워주는 게 중요하고, 약점 상태가 된 구체를 미카를 이용해서 극딜을 입히면 된다. 끝!
私はこっちだよ。
그것? 뭐야. 실수.
必ずご期待にお応え。
얘 왜 갑자기 급드리프트해서 여기로 온 거야? 히사키, 아코, 미카 카피한 거.
ここは 私が守るから。
키가 걸레가 됐는데? 학생한테 그런 말을 한다고? 내가 뭔 말했지? 나쁜 말은 안 했던 것 같은데. 피가 걸레가 됐는데? 그로기가 돼야 돼. 그리고 이제 그로기 됐고. 오케이, tactic대로 된 것 같아. 아! 아니겠지? 야, 짓됐어. 이것까지 부숴야 되는데. 야, 짓됐다.
迅速に。
넘어가기 안 돼? 아이씨, 뭐해! <laughs> 센스의 지휘 능력이 문제라고? 오케이, 솔직히 방금은 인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원작 고증입니다, 센세. 아, 바구니 평가 보고 구독 박았어요. 감사합니다. 근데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니고 이제 그날만 컨셉으로 한 거여서 이제 그런 모습을 기대하시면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. 잠깐만요. 엄마한테 전화와서, 아니 님들 비상인데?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창문이 휠 수도 <laughs> 있으니 창문 닫고 문 잠그라는데 이거 진짜예요? 그 집 부서지는 건 중요한 이슈니까 창문 좀 닫고 올게요. 미카 본체 13고
おかわり
미카씨 복제한 거
必ずご期待にお応えしてみせます。準備完了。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よ。
쓰고 나머지 잡기. 미카 한 번 더 본체. 야 잠깐만.
あなたたちは 通れない。
아, 짓된 거 같은데? 일단 해볼까요? 될 것 같기도 해. 아, 이거 아까 본체 쳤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
頑張るか。必ずご期待にお応えして。
야, 이번에는 미카 왼쪽에 들어가겠는데. 야! 왜 운유카를 복제한 거야? 아니 근데 아까부터 미카랑 운유카 겁나 비벼. 이번에는 그냥 실수만 안 하면 깬다 봐야 될 듯? 한 번 더 미카,
ここは私が守るから。
유카, 리오, 미카한테 미카 카피한 거 쓰기.
給食部の特製
아, 깼죠 이거는?
ここは私が守るから。
수카리 쓰기. 아, 깼죠. 이거는 무조건이죠. 아, 진짜 씨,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. <laughs> 아, 됐다. 오늘 목표로 한 거 다 깼구만. 100층은 제가 볼 때 방송 키고 깨는 거 조금 힘들 것 같아서 100층은 제가 혼자 깬 다음에 뭐.